형, 우리 다음 달 월세 어떡할 거야? 아, 우리 성공했다며. 아니, 행사 많이 들어올 거야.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많이 사놓고 이거 켜지지도 않네 진짜. 씨. 그리고 이거 뭐야? 이거 왜 샀어? 이거 불도 안 들어오는 거 이거. 맨날 이거 노래할 때마다 감기 걸려가지고 코 찔찔 소리 나고 진짜. 하...
지안아, 음악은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. 너를 사랑해주던 팬들은 생각 안 하니?
통장 잔고 15,000원. 고파. 배고파. 지금도 굉장히 배고파. 얘 봐, 이거 만두 먹다. 아.
지금까지 이런 공연은 없었다. 이것은 댄스 가수인가 발라더인가? 예, 순순희 컴퍼니입니다. 예. 아, 다 됩니다. 저희 댄스 가수예요, 댄스 가수. 아니, 발라드 요즘 돈이 안 돼서 안 해요. 아, 예, 지금 가고 있습니다, 가고 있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형, 여기 맞아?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잘할 수 있지.
네, 마이크만 주십시오.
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 live and easily die. Alright, it's fake.
너는 나의 슈퍼스타, 하늘의 저 별을 따라서 어둠 속에도 너에게 달려갈게.